안녕하세요. 제가 이틀 전에 그 파래 한 묶음 1,000원에 사왔잖아요. 그때 반은 파래 무침을 하고요. 반은 파래전을 했습니다. 그때 파래전을 했었는데 정말 고소해요. 되게 되게 상큼해요. <laughs> 그래서 초록빛 고소한 파래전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파래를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망에다가 물을 뺀 다음에 꼭 짜요. 그리고 송송송송 작게 자릅니다. 그리고 나서 저는 전을 할 때나 튀김가루를 써요. 부침가루도 쓰는데요. 부침가루는 그렇게 막 바삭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튀김가루를 주로 쓰고요. 거기에 밀가루 조금 더 넣고 그리고 튀김의 핵심은요, 이 액젓이에요. <laughs> 저 액젓을 너무 사랑하죠. <laughs> 액젓을 한 스푼 넣으면요, 간도 배고요. 굉장히 맛있어요. <laughs> 한번 넣어보세요. 그리고 저는요, 바삭함이 생명이기 때문에 찬물이 좋아요. 맥주를 넣는 분도 있는데 저는 맥주가 없어서 최대한 찬물을 넣어서 이렇게 반죽을 갭니다. 반죽을 갤 때는요, 여기서 중요한 게 비율인데 파래를 훨씬 많이 넣어야 돼요. 파래가 살짝 파래에다가 반죽을 살짝 묻힌다 정도. 반죽이 많으면 굉장히 이렇게 두꺼워지고 뭔가 이렇게 뻣뻣해지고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살짝만, 그러니까 한 2대1 정도로. 그리고 우리 남편이 늘 강조하듯이 저는 기름이 생명이에요. 기름을 넉넉히 두른 다음에 부치면 노릇노릇 아주 고소하게 맛있게 전이 부쳐집니다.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. 파래 대 가루는 2대1, 그러니까 여기서 가루는 반죽을 말해요. 기름은 넉넉히. 그리고 옥수수를 넣어도 좋고요. 그리고 저는 애들 먹으려면 맛살 같은 거 찢어서 넣으면 애들 입맛이 남편이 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부침가루보다는 튀김가루가 더 고소하고 맛있다. 저는 이 표현을 되게 싫어해요. 에이, 또 오늘 한 끼 뭐로 때워? 이런 말 있죠. 근데 때우지 마세요. 이왕이면 채우세요. 그래야 다음에 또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. 네, 이렇게 불행과 행복의 사이는 다행입니다. 오늘 하루 아, 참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감사하면서 행복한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<laughs> 초록빛 고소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안녕.